어우, 왜 이렇게 놀래요? 내가 더 민망하네? 그건 무슨 말이에요? 뭘 아직도 있어. 딱 봐도 야근 중이잖아요. 이 시간에 회사에 있는 거. 그나저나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인 줄은 몰랐네요. 그것도 남들 몰래. 아니, 뭔가 몰래. 그것도 뭐 열심히 하시길래. 아니면 뭐 좋은 거라도 있나? 좋은 거. 그런 거 있으면 나도 좀 알려줘요. 요즘 재밌는 일도 별로 없고 회사 생활도 따분하고. <laughs> 누군가는 남의 컴퓨터 훔쳐보고. 아니, 얼마 전에 드라마를 봤는데 회사 기밀을 다른 회사에 갖다 파는 그런 파렴치한 사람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 거는 드라마니까 있는 일이겠죠? 그럴 거야, 드라마니까. 어딜 일어나세요. 아직 말 안 끝났는데. 지금 그렇게 가시면은 내 입단속은 누가 하나? 증거요? 매일 밤 사람들 컴퓨터 돌아가면서 뒤지는 모습을 제 핸드폰에 찰칵 담아봤거든요. <laughs> 거기에다가 다른 회사 임원을 만나 파일을 전달하는 모습까지 또 찰칵. 증거가 너무 많네? 이를 어쩐다? 뭐 가실 거면 가셔도 되고. <laughs> 어휴, 눈치 더럽게 없어. 이제야 얘기할 맘이 생긴 거예요? 아휴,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야. 일단 내가 바라는 거 배고픈데 샌드위치 좀 시켜줘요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. <laughs> 그 다음은 내 입막음 해주는 거에 대한 대가. 에이, 돈은 기본이고 플러스 알파. 나랑 한잔하죠. 한 배를 탄 기념으로다가. 나는 막 이런 거 약점 잡았다고 갑처럼 행동하지 않아요. 갑을 할 때 갑. 동료로 생각하지, 동료. 그쪽도 그 편이 나을 거예요. 동료. 동료면 서로 좀 깊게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? 음. 오늘은 내가 좀 바쁘니까 내일 일 끝나고 보죠. 아, 언제든 마음 바뀌면 얘기해요. 동료 배신에 대한 대가는 크다는 것만 알아두시고. 그럼 오늘도 고생하다 가세요.